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진입니다. 이번 클립 시간에는 폭스바겐 투아렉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짚어볼까 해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차이기도 하고요. 더 많은 내용을 알아봤으면 해서 조금 더 공부했습니다. 그런 투아렉에 대한 배경 정보부터 간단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투아렉은 지난 2002년 1세대 모델로 출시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투아렉은 목적성이 뚜렷한 차라고 했는데요. 바로 처음 개발 당시부터 조금 남달랐습니다. 폭스바겐이라는 말이 독일어로 국민차라는 뜻이고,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있게 만들어 대중에게 모두 잘 어울리는 차를 만드는 게 회사의 철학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20세기 말 폭스바겐이 욕심을 조금 부립니다. 차별적인 럭셔리 모델을 내놓겠다고 한 거죠. 아, 우리도 하나쯤은 저런 게 있어야 돼. 아마 그때 대상이 됐던 게 벤틀리가 아니었을까 추측해 봅니다. 당시 세단 부문에서는 플래그십 모델로 페이톤이 나왔습니다. 페이톤도 처음에는 상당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독일 사람들의 국뽕도 있었을 것이고요. 국민차 매력에 푹 빠졌던 사람들이 돈 벌면 나도 저런 차 사야겠다 하고 샀던 게 페이톤이나 투아렉이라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돈 많은 사람들이 요즘엔 너무 많아졌죠. 그리고 다들 돈 잘 벌면 좀 더 큰 차로 가는 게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1세대 투아렉은 엄청나게 잘 나갔습니다. 일단 기존에 팔던 폭스바겐 모델과는 달랐죠. 크기도 크기지만 일단 실린더가 10개나 달린 디젤 엔진을 달고 나오기도 합니다. 배기량도 5.0L에 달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5.0L 엔진을 찾아보기 힘들지만 당시에는 이 정도는 돼야지 하는 엔진이었으니까요. 다른 엔진 라인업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3.2부터 해가지고 6.0, W12 가솔린 유닛도 있었거든요. 2.5L TDI부터 5.0 TDI까지 디젤 엔진도 라인업이 다양했습니다. 어쨌든 5.0 TDI 엔진은 최고 출력이 313마력을 냈고요. 최대 토크는 76.5kg에 달했습니다. 이 엔진으로 보면은 예전에 보잉 747 비행기를 끌고 갔다는 유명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비행기를 끌고 가는 데는 출력도 출력이지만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비행기 무게가 155톤에 달했으니까 이 무게를 견딜 수 있느냐, 그게 관건이죠. 포드의 F150 heavy duty 차량이 견인 무게가 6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무거운 거니까 그만큼 튼튼해야 되겠다는 거죠. 당시 투아렉 플랫폼은 폭스바겐에서 팔던 상용차 트랜스포터에서 가져온 것을 더 단단하게 개조해서 만든 겁니다. 여기서도 목적성이 뚜렷하게 드러나는데요. 아마도 모터스포츠는 물론 최고의 차를 만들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사막에서 주로 활동을 하고 사는 투아레그라는 원주민으로부터 따왔다고 합니다. 우리는 국민차이긴 하지만 어떤 브랜드보다 더 멋진 차가 있다, 뭐 그런 자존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폭스바겐 차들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초반에는 좀 어색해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2005년부터는 투아렉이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바로 하드코어 성향을 본격적으로 드러내는 때입니다. 팬 아메리카 고속도로 위에서 23,000km를 10일 만에 주파한 최장 주행 기록이라든가 2009년부터 2011년까지 다카르 랠리에서 3년 연속 우승했다는 기록들 같은 거나, 다시 2005년에 폭스바겐이 스탠포드 대학과 합작으로 개조한 투아렉 스탠리 모델이 모하비 사막을 227km 구간을 완주하는 달파 그랜드 챌린지에서 우승하면서 사람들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당시 투아렉 스탠리 모델은 운전자가 없는 무인 자율주행차였습니다. 자동차 역사에서 큰 획을 긋는 일이죠. 일단 경쟁사들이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07년에는 파이크 피크 인터내셔널 힐클라임 디젤 부문에서 신기록을 세우고요. 2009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카르 랠리에서 첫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2010년 2세대가 나오게 되는데요. 1세대 모델이 아우디와 플랫폼을 공유했다면 2세대 때부터는 PL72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플랫폼은 포르쉐와 같이 공유하게 됩니다. 그때 또 한참 인기를 끌고 있었던 그 모델이 바로 카이엔입니다. 다만 2세대 때부터는 엔진이 downsizing을 시작합니다. 1세대 모델 때부터 이리저리 집어넣고 살펴보던 그런 엔진들을 2세대 모델 때 집어넣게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V8 4.2L 디젤 엔진이 가장 유명합니다. 이 모델 역시 우리나라에 판매된 모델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downsizing이 됐지만 출력은 더 높아졌죠. 최고 출력이 340마력에 달했습니다. 지난 V10 5리터 엔진보다 37마력 정도가 더 올랐는데요. 2.5톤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이 5초대라는 거, 그 정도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다가 2018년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3세대 모델이 나오게 됐습니다. MLB 에보 플랫폼을 새로 변경하고요. 아우디 Q7, Q8, 벤틀리 벤테이가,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플랫폼을 공유하는 것으로 잘 알려졌습니다. 브랜드 명성 때문에 좋은 플랫폼이라기보다 그들이 뿌리를 투아렉에 두고 보는 시각이 더 큽니다.
그만큼 투아렉의 명성이 잘 알려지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는 폭스바겐 이미지 때문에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은 것 같지만 투아렉은 지금까지 글로벌 누적 판매량 100만 대를 벌써 이미 2002년에 훌쩍 넘었습니다. 3세대 모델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앞서 올린 시승기에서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백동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